처음 시작.
오, 바로. 야, you ready?
아, 효정.
잘한다.
용감해 고민하면서 망설이지 않을 거야. 정했어 난 지금 날 받아. He's gonna love me right.
불꽃놀이.
자, 지금 뭐, 자, 효정.
이 파트 너무 좋아.
야, 미니, 미니. 자, 지금 뭐, 자, 효정.
이 파트 너무 좋아.
야, 미니, 미니. 야, 미니, 미니.
아, 오래, 오래. 아, 어떻게 된 거야?
아, 아슬아슬한데요, 지금. 비니 약간 아슬아슬했는데요.
야, 불이야, 불이, 불이, 불이,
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야, 연기 장난 아니다.
야, 승희가 살리네요. 아, 승희가 살리네요.
손짓 좀 봐, 손짓. 아우, 정말.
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거야. 이제 나뿐이야.
1, 2, 1, 2, 1, 2, 3.
맞는 거야? 뭐야?
자,
번지.
잠깐만, 그게 아니라 혹시 아니 레크레이션 강사예요?
봤죠, 봤죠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1, 2, 3, 4. 자, 이거 모르겠어.
야, 효정 씨.
저기서 왜 이렇게?
야, 우리 시선 끌라고 박수 치면서.
아니, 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아니, 왜 거기 있냐고.
제가 그래 아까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아까 그 대각선에서 이렇게 승희 씨 나오시는 거 있잖아요.
네.
거기서 누가 비니 씨 던지지 않았어요?
야, 불이야, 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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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리 앉아, 다리 여기 다리 앉아, 다리.
시작되는 매직 처음이라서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.
오케이, 나 어디야? 여기지, 여기지? 여기. 승희야, 너 어디니? 와, 이쪽아. 나 저기야. 어디야? 저기 표정 대칭. 언니 거기 아니야. 언니 거기 아니야. 그래, 아니라 바꿔야 돼.
사랑스러운 그때의 너 우리의 이야기.
조금 위를 사랑해. 야, 여기 밑에 피 있어봐. 야, 나 맞아, 여기?
일단 해본다.
몰라, 어디야? 여기. 야, 니 파트!
승희 여기도 니가 여기.
야, 유아야, 너 어디야?
가운데.
야, 여기 유아 친구. 야, 너 여기, 여기. 너 여기.
아, 여기다, 여기다.
야, 나.
승희 어디지?
예! 너 거기야, 거기. 나는 누구야?
언니. 나 여기야.
나 여기야?
어디야?
야, 뭐야? 사랑스러운 그때의 너
아, 이거 우리 이거 아름. 길 만들어, 길 만들어.
아름답고.
여기 승현이 자리인데. 야, 쳐!
너 여기 안에. 모르겠다. 그 네 파트야. 그래서 나는 뭔데? 야, 그 나 뭔데? 램버 잡을 건너.
어디 가?
그때, 야, 이거 저기. 건너 여기. 둘만의 하늘. 나 누군데? 야, 나 뭔데 왜 안 알려줘? 깔끔해.
아, 두 번째.
나 여기.
지우야!
야, 이거 반대로. 야, 너 여기. 내 앞에 내가 있는데? 야, 너 빨리 나가. 내 파트야. 내 파트야.
여기야, 여기야, 여기서.
너 여기 아니야. 야, 니가 여기 네 파트야.
이게 너 어디야?
여기 여기 앞에. 와, 여기 앞에. 아. 야, 유아 네 파트야. 그거 나와. 일어서 마냥 좋아.
야, 너 가운데야,
나 뭐야?
아니, 뭐야. 어디 뭐야?
야, 마지막에 나 여기 맞아? 나 마지막에 나 여기야? 그치?
민이야, 너 여기 맞지?
그치?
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? 잘 만다 이제 형.
이제 좋아. 지금 표정이 달라졌어 지금.
야!
긴 꿈을 꾸고 있어. 그 어떤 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. 설레는 거 맞잖아.
유아. 요번 노래야.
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.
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. 어제부터 그댈 보여. 살짝 설렜어.
아, 살짝 설렌다.
이렇게 네 마음 위로
잘한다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아이스크림 먹자, 얘들아. 잘한다.
분명한 건
언니 저기. 비니 씨.
자연스러워, 자연스러워서.
지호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번에 좋았어.
잘한다.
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.
너 여기 아니야.
지호.
성공하자, 성공, 오케이. 아린이 잘한다.
아린.
지평선 저편에서 천천히
제발.
갑자기 이래.
뭐야, 뭐 만든 거야? 뭐 만든 거야?
우리 Remember. 그때 불꽃놀이. 세상. Remember me.
너무 뻔뻔해. 아, 표정이 너무 뻔뻔해.
야!
아, 표정이 너무 뻔뻔해.
야! 야! 야!
제발. 맞은 것 같아.
성공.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.